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 사정으로 아주 귀한 분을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시냇가에 심겨운 사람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실시간 방송을 못해요. 그리고 <laughs> 갑자기 <laughs> 약속이 되어서 가는 바람에 실시간 방송을 송출 못합니다. 지하철 타고 갑니다. <laughs> 구리 롯데에서 밥 먹고, 그리고 다시 압구정으로 향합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 벌써 누가 눌러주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행복한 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항상 시냇가에 심겨운 나무 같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그런 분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예요. 지하철이 왔어요. 지하철이 왔어요. 지하철 타고 한 정거장 가면 내리는 거예요. 한 정거장. 한 정거장만 가면은 구리역에 갑니다. 롯데백화점에 가서 점심 먹고, 간단하게 점심 먹고 압구정으로 옮깁니다. 아, 너무 행복한 오늘이에요. 너무 행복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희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이미 사랑이십니다. 인생의 삶의 무게가 너무 만만치 않죠? 십자가 앞에 나가셔서 우리 인생의 삶의 무게를 모두 내려놓읍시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예수께로 오라. 예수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얼마나 감동이에요. 너무 감동이지 않아요? 그죠? 너무 감동이죠. 네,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진 사람들아 다 하나님께로 오라. 예수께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연곡과 외치고 싶어요. <laughs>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감동이에요. 인생의 짐을 십자가 위에 내려놓으면 예수께서 그것을 짊어지신다. 이야, 너무나 행복한 말씀 아니에요. 너무 쉬운 얘기 아니에요. 이게 고집을 부리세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인생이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야 새 생명, 예수의 새 생명으로 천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열매를 따먹으면서 성경 말씀에 의지하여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셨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들어오셔서 힐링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세상 유튜브 많이 구독하시잖아요. 네, 저도 구독해 주세요. <laughs> 그래갖고 힘들고 어려울 때 들어오셔서 힐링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내려요. 내리고 목적지까지만 제가 오늘 실시간 안 하니까 요걸로 예, 여러분 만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살짝 흐려요. 저는 이런 날을 좋아하거든요. 살짝 흐린 날, 구름 없는 날. 그래서 하나님 지으신 세계가 너무 아름다워요. 그죠? 그 찬양이 생각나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의 찬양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그 가사가 생각나요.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주 앞에 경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이 하나님을 왜 모르고 사세요? 여기 지금 구리역 왔어요. 구리역에서 점심 롯데, 여기 롯데 있거든요. 엄청 저렴한 가격에 맛있어요. 그래서 먹고 압구정으로 고고싱 합니다. 오늘 정말 시냇가의 신기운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너무 복된 오늘이 될 것입니다. <laughs> 기대가 되는데요. 이제 만나는 입구까지 제가 하고 실방은 그때 끌게요. <laughs> 여러분들 오늘 실방 못해서 죄송해요. 갑자기 약속이 이루어져서. 제가 또 번개 라방 많이 하잖아요. 게릴라 라방 엄청 하잖아요, 저는. 그러니까 꼭 월요일 아니어도 여러분 얼마나 자주 만나봬요. 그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복음도 알리고 믿음이 있는 분들은 더 큰 믿음을 가지시고 그리고 믿음이 없는 분들은 또 하나님 안에 들어오셔서 믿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타고 밖으로 나가야겠어. 밖으로 나가는 거 요 엘베 타면 돼요. 여기로 가요?
엘리베이터고요. 여기는 에스컬레이터예요.
엘베 타야지.
엘리베이터 이쪽이에요.
일로 쭉 가요?
네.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어려워서 엘베 안 탐. <laughs> 뭐가 그리 어려워. 하나님을 믿는 거는 믿어야 천국이에요. 뭐가 그리 어려워. <laughs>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데. 뭐가 어려워.
지하도 보세요. 지하도. 난 이 지하도 이렇게 바라보면 너무 멋있어. 이걸 사람이 이걸 뚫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야, 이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로마 시대에도 뭐 돌 깨가지고 그 성전 지어놓은 거 보세요. 너무 인간의 힘은 어디까지야? 너무 멋져. 이게 지하철 보세요. 오, 진짜 너무 멋지잖아요. 난 이거를 볼 때마다 감동을 해. 어떻게 인간이 이렇게 멋진, 응? 어떻게 이렇게 멋진 땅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만들었을까? 아유, 인간의 힘은 어디까지야? 로마 시대에는 막 돌을 막, 옮겨가지고 돌을 깎고 이래갖고 또, 막 온갖 건물을 다 만들고. 로마가 완전히 평정했잖아요. 로마 너무 멋있는 로마. 어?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백성을 괴롭혔던 로마. <laughs> 로마 그 정말 성전은 전부 돌로 깎고 다 그런 거잖아요. 이 지하철이 얼마나 멋있어요. 이거 세상에 사람이 이거를 이렇게, 응? 사람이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 아, 너무 놀라운 일이에요. 감동해요. 저는 사람의 힘은, 사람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laughs> 하나님의 지혜로 생활하는 인간이 가장 놀라운 겁니다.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날. 제가 사이사이 소식 전해드리고 그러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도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시는 겁니다. <laughs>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하고 삽니다. 복음 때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예수께로 오라. 예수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얼마나 놀라워요. 이 말 그대로 믿으십시오. 또 만나요. 조금 있다. 상계님. 예, 상계님 반가워요. 오늘 너무 귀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 동네 여기 구비역에 롯데백화점 있거든요. 거기서 밥 먹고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이사이 소식 올려드릴게요. 상계님 감사해요. 조금 이따 또 올릴게요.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 들어오셔서 힐링하고 나가십시오. 손진미 TV, 네, 기독교 TV입니다. <laughs> 샬롬, see you. God bless you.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